규철이 많이 맞았네?
아, 저 맨날 맞고 있어요, 형.
어, 아, 그래?
예.
어, 많이 맞았어.
아, 어질어질합니다, 형. 어, 어지러워.
하다 보니까 너가 잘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규환이 형이 잘 살리는 것 같진 않아, 또 보니까. 너도 너가 잘하는 걸 잘 못하는 것도 맞는 것 같아.
오.
오!
여유.
이렇게 해버리니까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내 생각엔 이, 이제 저, 저 저렇게 할것 같아.
아.
점수 벌릴 것 같아. 1대1로 해서.
야, 저런 패스가 말이 안 되는 패스인데 저게 자꾸 들어가냐.
그러니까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저도 제 나름대로 열심히 뛰려고 하고 있는데 아 너무 욕을 먹으니까 솔직히 멘탈이 좀 안 잡히긴 해요.
어. 아, 근데 나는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규환이 형이 정확하게 뭘 어떻게 해라라고 오더를 주는 게 아니야. 알아서 잘해라.
맞아.
그러니까 이게 잘 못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려워 되게.
Three. Nice!
어, 내가 늘 규환이 형한테 어, 나도 계속 형 이건 어떻게 잘하라는 거야를 끝나고 물어보면
Three, three.
아
규환이 형의 그 생각이 아 이러고였구나 하고 되게 늘 오잉?
놀래요? 아,
어, 그러니까 아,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되게 근데 그걸 형이 게임 안에서 그런 의사 전달을 나한테 제대로 해주는 적이 없어. 그냥 아니 그렇게 하면 안
아 좀 물어봐야겠다.
현석 나이스!
돼. 그냥 이런 느낌으로만 얘기를 하니까 그게 쉽지가 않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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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다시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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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게임 안에서 쉽지가 않아. 그래서 뭐 그러니까 많이 물어보는 것도 방법일 수도 있고 그리고 어 정확히 교환이 형한테 뭘 원하는지를 정확하게 말해달라고 얘기를 해야지.
아허. 좀만 집중하자, 집중.
솔직히 눈치 보인다고 그냥 그냥 뭐 씨발 이러면 우리 멘탈만 갈려 나가잖아.
아커터야, 아커터.
맞아 맞아.
그렇지. 그리고 규환이 형도 자기가 계속 스스로 멘탈이 무너지고.
그러니까 사실 제가 좀 자신 있는 거는 로우에서 솔직히 저는 꽉 잡는 거는 전 진짜 자신 있어요.
맞지?
자리 잡는 거.
맞지? 어.
그래서 45도는 자신 있는데 하이에서는 제가 downsize다 보니까 손이 많이 들어와서 사실 볼 캐치가 안정적 안 되잖아요.
응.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오늘 일단 게임 같이 뛴 멤버 자체가 그 저랑 뛸 때는 하이 보는 멤버가 진짜 한 명도 저랑 안 뛰었다고.
잘하고 있다. 샷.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하이 보는 멤버랑 무조건 같이 뛰어야 되는데
오케이. 나이스.
좋은 얘기.
계속 로우 보는 사람이랑 하니까 겹치고 피해만 다니니까 자리 잡을 타이밍도 전혀 없고 그러니까 기환이 형이 스트롱 사이드를 피해가면 그 사람이 있으니까 spacing 자체가 아예 안 되는 거예요 계속.
잘하고 있어. 빼줘야 돼. 움직여줘, 움직여줘, 움직여줘.
어, 좋은 얘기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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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좋은 얘기. 좋은 얘기야.
오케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건우 형이랑 현석이 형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저랑 뛰면은 괜찮은데
아, 저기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더 빼줘. 어, 오케이, 오케이. 걸어줘, 걸어줘.
네, 멤버가 계속 그렇게 뛰어버리니까 그렇다고 나는 이제 로우에 자리 잡고 빼주고 드라이빙이 되는 사람이랑 이렇게 two-man game을 해야 되는데
걸어줘. 다시 걸어줘. 오케이. 아니야, 겹쳤어, 겹쳤어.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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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어,
우리 팀에 사실 돌파가 되는 사람 자체가 현수 형이랑 재민이 형만 45도 있으니까 거기서 또 파생되는 그게 저는 안 되는 거예요 계속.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 근데 너가 우리랑 뛰는 한 번이 계속 꼬여서 규환이
뭐 여기서부터 걸어?
맞아 맞아.
형이랑 뛰니까, 아니, 그러니까
근데 형이랑 할 때는 사실 two-man game보다는 형이 혼자 걸, 걸어주면은 그냥 아예 비어있는 사람 주는 그게 되니까 사실 저는
어, 넣었다 뺐다 하는 쪽으로. 그렇지.
오.
왔다 갔다만 계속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농구 스타일의 차이고 정답이 없는 거라서 나도 어느 한쪽이 맞다 틀리다가 아닌데
예.
No 파울.
일단은 내가 느끼는 오늘 같은 상황에서
예.
어, nice.
너가 하이를 잡아야 되는 역할을 하잖아.
Nice!
아, 오늘요?
어, 그러면 그러면 너가
네.
빠빠빠.
로우에서 했던 플레이를 하이에서 한다.
정현석. 체력 없어서 백코트 안 했어.
이거는 사실 쉽지 않아.
어, 맞아요. 어려워요.
그지? 그지?
들어갔어.
너무 달라요. 예.
그러면 그러면 하이에서는 너가 공격에 대한 욕심을 어, 좀 다른 방법으로 내야 돼.
오! 파울? 파울, 파울, 어, 파울?
내가 느낄 때는 하이에서 스크린을 규환이 형은 늘 걸어주고 잘 들어가는 것도 사실 어려운 거잖아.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잘 들어가는 롤 잘 들어가는 게 어렵잖아.
전현석 내일 못 일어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걸어주고 규환이 형의 움직임을 기다려야 돼 원래는.
아,
그래서 걸어주고 규환이 형이 쭉 들어가. 그러면 그 건 사람을 이렇게 잡으면서 천천히 이렇게 들어가면 규환이 형이 글로 쏙 넣어주는 걸 형이 하, 형이 하거든. Two-man game. 그것만 기다리거든. 형 일단 그 롤은 확실하잖아.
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는 top에서 형이 잡았을 때 스크린 걸어주고 롤 했을 때 받는 거를 기대는 하지 않고 그러니까 아예 다른 수비 한 명을 지우는 롤을 하려고 저는 계속 아예 밑으로 없애거든요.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어. 근데 그러면 봐봐.
나름 네.
그러면 너 수비가 규환이 형한테 붙을 뿐이야.
아파트야, 좀만 집중하자.
아, 제- 제가 롤을 걸고 바- 안 받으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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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그렇지. 너가 pick and roll을 못하면 그냥 그냥 규환이 형 너 그러니까 너가 규환이 형 수비를 지우고
괜찮아, 괜찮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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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끝까지 봐. 끝까지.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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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네.
너 수비도 규환이 형한테 가버리면 끝이라.
오케이, 라스트 2분, 라스트 2분.
아, 그래서 스위치가 돼버리는
좀만 집중하자.
스크린의 핵심은 two-man game을 만드는 거야. 그래서 2대1을 만드는 건데 너가 그냥 그것만 해버리면 오히려 그러면 큰 사람을 규환이 형한테 붙이는 거밖에.
아, 나이스.
그래서 수비가 바뀌는 거에 그친다라는 말이죠.
그치 그치 그치.
1대1.
그러면 솔직히 그걸 왜 해? Two-man game을 왜 해?
나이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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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점수 올렸어?
그러니까 속도를 붙인다 정도이지 이게 뭔가 메리트를 확실히 못 주는 그런 two-man game은 사실 옳은 two-man game이 아닌 거거든.
오케이.
그래서 일단은 그거는 두 번째 문제고 너의 그래서 롤이 뭐냐? 그러면 나는 일단 스크린을 걸고 그 스크린 공이 오든 안 오든 간에 좀 더 기다렸다가 상, 우리 팀을 보면서 움직여야 된다.
네. 아,
이게 일단은 나는 스크린을 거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센터들이 해야 될 덕목인데 그걸 안 하는 사람들 아니야 오버타임 오버타임 림 안 맞았어
어, 나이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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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리 안 맞았어. 오케이, 오프타임.
림 안 맞았어 뭔 말인지 알겠어?
네.
그래서 그렇게 상대를 보면서 하는 사실 로우도 너한테 볼을 줘.
음, 음, 음.
내 수비가 너한테까지 가. 그럼 어때? 2대1 만들어.
오케이, 라스트 1분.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농구에서의 스크린 플레이는 계속 그런 느낌으로.
보통 45 롤을 하면 저 롤을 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걸은 사람 형한테 못 가게 제가 분명히 막고 있는 게 느껴지시나요?
음. 그렇지. 그럼 내 슛이 편하지.
어떠신가요? 맞죠?
당연하지.
막고 있는 게 느껴지죠? 그거는 딱 제대로 보이는 생각했는데
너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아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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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래.
에 top에서는 그게 잘 안 돼, 안 됐구나.
드는데. 그렇지. 그래서 일단 top에서도 그런 느낌을 너가 아 계속 우리가 영리하게 하게 있구나. two 2대 1을 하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계속 내야 되고 그게 첫 번째, 첫 번째. 그리고 만약에 이제 그거 말고 하이에서 뭘 하냐. 그럼 하이에서 그럼 내가 뭘 해 하면 봐봐 너가 아까 같은 경우는
상기존.
쉣.
걸지 않아도 봐봐. 스크린을 걸지 않아도 high에서 볼을 잡았어. 그럼 high player가 제일 잘해야 되는 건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근데
Feeding?
현석, 현석이 오랜만에 써보고, 써보고 싶었대.
우리는 다 이거야. 양옆으로 찢어주고 양옆으로 패스 빨리빨리 돌게 찢어주고 혹시나 low에 있으면 low에 한 번에 넣어주고 이게 끝이야.
어.
아 high에서의 역할을
High에서 어, 폭발적인 공격력을 보여줄 필요가 없어.
링크의 역할이 큰 거네요.
그렇지. High는 linker야. 아니면 two-man game에 특화된 이게 이제 내가 봤을 때 high player.
4 3 2 3 3 3. 예.
마무리 인사 인사.
예, 라인업 하시죠.
라인 일단.